로고스 오월 말씀 묵상 여덟 번째, 시편 백사십삼 편 삼 절에서 육 절. 원수들이 내 목숨을 노리고 뒤쫓아와서 내 생명을 땅에 짓이겨서 죽은 지 오래된 사람처럼 흑암 속에서 묻혀 살게 하였습니다. 내 기력은 약해지고 놀란 심장은 박동조차 멎어 버렸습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님의 그 모든 행적을 돌이켜보며 주님께서 손수 이루신 일들을 깊이 깊이 생각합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보며 내 두 손을 펴 들고 기도합니다. 메마른 땅처럼 목마른 내 영혼이 주님을 그리워합니다. 순회 설교자이신 노진준 목사님은 입양한 막내 아들 때문에 가슴 아파 화를 내셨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밤새 다친 다리가 아파 혼자 울고 있었던 막내 아들을 응급실에 데리고 가서야 뼈가 두 군데나 부러졌음을 알았다고 합니다. 고통이 심했지만 막내 아들은 가족들의 스케줄에 방해가 될 것 같아 밤새 아픔을 혼자 견디어냈고 병원을 나오며 아빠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라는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소리치고 나를 돌보지 않느냐고 소리치지 않은 아들을 향해 목사님은 화가 나셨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움에 부딪히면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 나의 인맥과 지식을 최대한 동원하여 해결하려고 머리를 쓰기 시작합니다. 어느 때는 내 자신도 놀랄 만한 좋은 해결 방법과 기회를 얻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은 나의 방법들이 좋지 않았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찾아와 의지하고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힘을 빼고 도와달라며 주님을 찾고 의지할 때 주님은 우리와 고난의 길을 함께 하여 주십니다. 눈앞에 놓여진 상황이 두렵고 어려울수록 주님 앞에서 더욱 솔직한 시간을 보내며 주님의 위로와 응답을 경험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